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일곱 개의 대죄 우리 애정도 관련 총 공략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고고! 네, 애정도 총 공략 무빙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애정도란, 애정도 뭔지 알아야겠죠? 각 영웅별로 뭐 친함의 정도, 뭐 좋은 감정, 뭐 사랑하는 감정, 뭐 이러한 감정들을 의미합니다. 일곱 개 대죄에서는 애정도를 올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로는 역시나 보상이죠. 각 영웅별로 애정도를 올리면 이런 식으로 다이아 보상을 굉장히 많이 얻을 수가 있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영웅의 애정도를 올리는 게 또 게임의 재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점에서 애정도를 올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애정도를 올리는 방법. 네, 애정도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 오르는데, 올바른 답변을 했을 시 애정도가 오십이 상승을 합니다. 네, 먼저 엘리자베스 보도록 하죠. 일단 표는 인벤에서 가져왔고요. 여러가지 질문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들 어, 눌리시면 되는데, 엘리자베스 같은 경우에는 단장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칭찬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정말 힘든 날이었어요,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든지, 저에게는 어떤 헤어스타일이 어울리나요? 하면은 이제 긴 생머리 뭐 이런 식으로, 저 요즘 살찐 것 같지 않아요? 응, 뭐 이렇게 하면 망하고요. 아니 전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 답변들 캡처 하시고요. 네, 다음은 다이앤입니다. 다이앤 같은 경우에도 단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긍정적인 답변 위주로 하시면 되고요. 단장, 나 보고 싶었지? 물론 단장은 나한테 어떤 존재야? 소중한 동료. 남자들은 역시 키 큰 여자 별로일까? 키, 키는 상관없어. 그게 커야지. 어, 어, 예. 네, 이런 식의 답변 캡처 하시고요. 자, 다음은 반입니다. 반 같은 경우에는 예전의 기억 뭐 이런 것들이랑, 그리고 엘레인에 대한 답변 위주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단장이랑 붙어서 칠백이십 전 삼백육십일 승을 기록했었지? 아니, 내가 삼백육십일 승, 뭐 이런 식으로. 여자는 역시 어, 어, 마음이지. 그 녀석은 뭐라고 있으려나? 엘레인? 이런 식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자, 캡처 하시고요. 자, 다음은 킹입니다. 킹 같은 경우에는 다이앤을 좋아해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답변 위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이앤은 참 귀엽지 않아? 그러게. 다이앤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 어떡하지? 옆에 있어줘. 다이앤은 어떤 남자 좋아할까? 킹? 뭐 이런 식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캡처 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고서인데요. 고서는 질문 답변이 좀 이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답변을 다 외워버렸어요. 그냥 외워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단장이 왕녀의 가슴을 만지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지? 인사. 눈물은 왜 나는 거지? 기뻐서. 뭐 이런 식으로. 인간은 왜 술을 마시는 거지? 무언가를 잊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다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외에도 뭐 마을 엔피씨라든지 주점으로 오는 손님, 질문에 상관없이 전부 다 마지막 선택지, 세 번째 선택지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애정도 삼십이 오릅니다. 자, 이렇게 답변만으로 애정도를 올리냐? 그건 아닙니다. 네 번째, 영웅별 애정도 재료가 있는데요. 이런 재료들을 선물을 해서도 애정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애정도 재료를 선물하면은 애정도가 오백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요. 여기 표를 보시면 영웅별로 애정도의 재료, 그리고 그 재료를 획득하는 획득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파밍하셔도 괜찮거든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방랑상점에서도 애정도 재료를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랜덤이긴 한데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항상 구매할 땐 여러분들 다섯 개, 다섯 개를 맞춰놨다가 선물하는 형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외에도 영웅별 생일이 있어요. 예, 생일이 왜 있냐면 영웅의 생일에 맞춰서 선물을 하면 애정도가 열 배가 상승을 합니다. 기존에 아까 제가 오백이 상승한다고 했는데 생일날 선물을 하면 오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죠. 그래서 생일을 전부 다 정리해왔습니다. 자, 일월은 생일이 없고요. 이월 보죠. 유월 팔일에 고르기우스, 십사일에 반, 십오일에 트위고, 이십이일에 알리오니. 자, 삼월은 삼월 오일에 사이먼, 삼십일에 케인, 사월은 사월 일일 킹, 사월 사일 슬레이더, 오월은 오월 오일 헬브람, 오월 십일일 주드, 오월 이십일 와인하이트, 유월은 유월 이일 고서, 유월 사일 프리지어, 유월 십사일 엘리자베스, 유월 십팔일 타이주입니다. 자, 지금부터 나오는 거는 메모해놨다가 선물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칠월, 칠월 이십오일 멜리오다스, 팔월, 팔월 구일 질리언, 팔월 이십육일 길썬더, 구월은 구월 육일 제리코, 십오일 루인, 십구일 하우저입니다. 시월은 핸드릭슨밖에 없네요. 시월 삼십일일. 자, 다음 십일월, 십일월 십일날 그리아모어, 이십구일날 두레피스, 마지막 십이월은 십이월 육일 길라, 이십일일 휴고, 이십사일 다이앤, 이렇게 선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정도 솔직히 올리기 굉장히 힘듭니다. 어, 엄청 오랜 기간이 소요가 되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 올려놓으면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꾸준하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웅의 애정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